되는 우리 동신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6장 24절에서 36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제 다음 주에 읽게 될 말씀과 사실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 앞부분만을 가지고 함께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느닷없이 이런 질문을 하면 우문 같을지 모르지만 예수님 잘 믿고 계십니까? 네, 다시 한 번 더 질문할게요. 여러분, 예수님 잘 믿고 계십니까? 다행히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계시다고 하니까 참으로 감사하고 다행이기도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정말 나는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24절에 보니까 이들은 예수님을 찾으러 여기저기를 뒤졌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연이어 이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지난주 오병이어의 기적을 여러분은 잘 아실 겁니다. 벳새다 들녘에서 일어났던 그 기적, 그 표적을 보았던 그들은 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찾아왔던 그 광야의 들녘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제자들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수소문을 하여 결국 배를 타고 예수님을 찾으러 가버나움까지 가는 수고를 합니다. 바다를 건너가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의 말씀대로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습니까? 이 말은 왜 우리에게 말도 하지 않았습니까? 라는 표현이 될 수도 있고, 예수님 찾느라고 우리가 참 분주했습니다. 이런 어떤 표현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26절 말씀에 그들의 속마음을 간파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에 진실로 진실로라고 하는 표현은 주님이 그들의 마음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찾은 것은 예수님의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들은 또 떡을 얻기 위하여 예수님을 찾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아 나온 사람들은 참으로 다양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말씀에 근거하면 예수님을 찾아 나온 사람들 중에 오늘 예수님이 대면하는 자들은 떡을 위하여 나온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평범한 기적이 아니었지요. 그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이야말로 그들이 기다리던 선지자라고까지 호평할 만큼 놀라운 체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까닭은 그 표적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오면 또 배부를 수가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육신적인 배고픈 사람들이었고 물질적인 가치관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배고픔을 외면하시는 분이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세상적인 필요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음을 책망하는 분만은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친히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기도를 가르치실 때 마태복음 6장 11절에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도 기도하게 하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일용할 양식, 육신의 평안과 육신의 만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결코 책망받을 만한 내용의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오히려 배불렀던 그 일 때문에, 떡을 먹고 배불렀던 그 일 때문에 나를 찾아왔구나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 대목에서 여러분이 문득 생각나는 것이 있겠죠? 마태복음 6장 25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사람들의 염려는 자신의 목숨, 자신의 몸을 위하여, 안녕을 위하여 염려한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관심은 27절 말씀에 썩을 양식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예수님의 관심이었어요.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오늘 예수님의 관심에 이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은 흔히 말하는 핀트가 맞지 않아요. 초점이 맞지 않아요. 의도의 차이가 있어요. 예수님이 사람들을 찾아가실 때마다 많은 병자들과 많은 기적을, 표적을 보여주셨지만 예수님은 많은 기적을 행하고 많은 표적을 보내신 이유 중에 하나는 자신을 통하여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었다면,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하여 일신의 안녕, 이 땅에서의 문제만의 해결에 초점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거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 무엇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있다고 고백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평안이 왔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으니까 평안이 왔구나. 여러분의 육체에 건강이 왔습니다. <coughs> 내가 예수님을 잘 믿으니까 하나님이 내게 건강을 주셨구나. 여러분이 염려하고 근심하던 바를 막 기도했더니 응답이 왔습니다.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 일을 해결해 주셨구나. 이런 일들로 인하여 나는 더욱 예수를 믿어야 되겠구나. 이런 일들로 인하여 나는 더욱 예수를 잊으면 안 되겠구나. 거기까지입니까?
오늘 예수님을 찾는 또 하나의 무리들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표적을 보아서 예수님을 붙들고 싶었던 또 하나의 부류들입니다. 요한복음 6장 2절에 보니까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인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봄이로라. 표적을 봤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이 표적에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어떤 현상에 마음이 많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곳에 갔더니 병을 고쳐줬어요. 그곳에 갔더니 죽었다고 다 외면한 사람인데 살아서 생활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표적을 쫓는 거지요. 바울 사도는 이 사실을 두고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여러분, 사도 바울의 시대나 오늘의 시대나 차이가 없어요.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던 그 시대에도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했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는 그 모습, 오늘 이 시대에도 사람들은 표적이 있는 곳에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신념과 자기 철학에 걸맞는 것을 기웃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이 땅의 것으로 국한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연이어 고린도전서 1장 22절 하반절에 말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 우리가 전하는 것은 십자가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십자가와 그리스도 때문에 믿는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과거의 나입니다. 오늘 이 시대는 코로나를 중심으로 해서 BC, AC 이렇게 구분한다고 그러지요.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그분을 중심으로 해서 크로스, 십자가의 삶 전의 모습과 십자가를 믿는 이후의 모습이 확연히 다르십니까? 십자가 전에는 내가 병이 있었어요. 십자가를 알고 난 이후에는 내가 건강해요. 이것으로 끝나버리진 않습니까? 십자가를 몰랐을 때 나는 많은 문제 속에서 두렵고 염려하고 근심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난 이후는 지금 평안합니다. 이것으로 끝나버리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책망 아닌 책망을 들었던 저들을 향한 예수님이 너희가 이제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일하지 말고 영생을 얻는 양식을 위해서 일해야 한다라고 말씀했을 때 28절에 제자들이 반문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과 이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의 질문은 너무나도 차이가 있어요. 그들은 여전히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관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때론 우리의 관심이 여기에 너무 집중하지 않습니까? 무엇을 하는 것으로 나의 믿음의 기준이 정해지는 거예요. 무엇을 행함으로 인해서 나의 믿음의 척도가 정해진다면 그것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예수 믿음이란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은 이미 예수님을 믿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이 진부할지도 모르고, 또 한편으로는 목사님, 그건 다 과거에 내가 다 지나왔던 이야기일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물어 봐야 될 이유가 있다는 것은 예수님의 관심과 우리의 관심이 같지 않다고 한다면 심각한 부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때로는 표적을 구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을 비난하고 질타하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 39절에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러자 예수님 말씀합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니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여기에 예수님의 대답은 무슨 의미일까요? 표적을 구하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악하고 음란하다는 이 지적을 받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이 왜 악하고 그들이 왜 음란한 대상이 되었을까요? 음란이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에서 음란의 의미는 성적이고 도덕적 타락만을 담고 있는 의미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음란의 의미는 우상 숭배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의 신이 그 모든 신앙의 중심에 서서 예수 믿음의 기준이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물질이 또는 권력이 때로는 지식이 때로는 어떤 삶의 평안함이 우상이 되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를 믿느냐라는 질문 속에 바로 그것이 하나님으로 가장되어서 물질 때문에, 건강 때문에, 권력 때문에, 지식 때문에, 삶의 어떤 평안함의 형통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할 때 지나친 비약일지는 모르겠지만 음란한 세대라고 지칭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표적만을 구하는 자들에게 주님의 대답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성경에 많은 표적이 있는데도 왜 하필이면 요나의 표적일까요? 요나의 표적은 회개의 표적이에요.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라 했을 때 그는 니느웨에 가서 니느웨 백성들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여러 정황이 자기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가 아니라 반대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그의 몸을 옮깁니다. 그때 하나님이 배에 타 있는 배 가운데 저 밑에 있는 요나를 하나님이 끝내 찾아내어서 풍랑을 통하여 요나로 하여금 물고기 배에 들어가게 하고, 물고기 배에서 요나가 자기를 돌아보며 회개할 때 하나님이 예비한 니느웨로 다시 가서 토해내게 하는 이 표적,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기점으로 하여 나타나는 Before Cross, After Cross, Before Christ, After Christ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나는 변화되지 않았으나 내게 주어지는 것이 달랐습니다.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는데 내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위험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구하는 것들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추구하는 것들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우리는 뉴노멀이라는 단어를 익숙하게 듣습니다. 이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의 시스템이 달라지고 행태들이 달라지는 이 그점에서 우리가 이제 코로나 이후에 포스트 코로나의 시대를 살기 위해서는 어떤 삶의 기준을 가져야 될까? 사람들이 일사불란하게 관심을 갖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도 역시 한때인 것을 기억하십니까? 코로나 백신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일로 인하여 치료가 원만하게 된다면 우리는 언제 그랬느냐 다시 옛날 모습으로 돌아갈지도 모릅니다. 물론 부분적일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이건 역시도 요즘 유행하는 복음송 가사처럼 이것도 지나가리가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예수님의 관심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지금에 있다면 예수님의 관심은 지금 이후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합니다. 너희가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썩을 양식을 위하여 나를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영생하는 양식을 위하여 나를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잘 믿으십니까?
그동안 우리의 주 관심이 무엇이었나요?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믿음의 자리에 원점에 서서 예수 잘 믿는, 썩을 양식이 아니라 영생한 양식을 위하여 예수 잘 믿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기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기대함이 있어요. 기대는 소망이 되고, 소망은 그 삶의 모든 어려움과 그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게 하는 아주 큰 힘을 발휘하지요. 소망이 없는 사람은 그 힘을 상실하지요. 그러나 그 소망이 우리에게서 출발합니까? 하나님에게서 출발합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첫 번째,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의 기대에서 출발하는 거야 돼요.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무리들은 예수님을 통하여 배부름을 만족하기 위해서 왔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이라는 사실을 그 배부름을 통해서 믿고 싶었지만, 예수님은 이미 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인치신 일을 믿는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이 이런 말을 해요. 목사님, 제가 좀 더 젊을 때 교회를 다녔더라면, 내가 좀 더 돈이 있을 때 교회를 다녔더라면, 내가 좀 더 여유가 있을 때 교회를 다녔다면 내가 조금이라도 교회에 큰 힘이 되고 보탬이 됐을 텐데 내가 너무 예수를 늦게 믿었어요. 여러분, 그럴 수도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아요. 또 반대로 말하면 우리 청년들에게 도전이 될 소리일지 모르겠지만 불편하도 들어야 될 것은, 일찍 예수 믿은 걸 감사할 줄 모르면 시간이 지날 때 여러분은 얼마든지 예수님을 버릴 수도 있어요. 예수님 버리면 못돼. 그 순간 나는 썩을 양식을 위해 오늘도 교회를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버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삶의 모든 미래가 하나님의 기대하심에 있다는 소망을 둘 때 예수님을 버리지 않는 거예요. 세상에 소망을 두기 시작하면요, 예수님을 버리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이 오는지 모르. 그건 청년들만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그런 유혹들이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어떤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의 친히 역사하심을 믿기 시작할 때 우리는 그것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사실이 성경의 약속임을 믿을 때 예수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찾아온 이 무리들은 예수님을 통하여 배부름을 얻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처럼 영생을 얻기 위한 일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일 텐데 무엇을 할까요? 플러스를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너희가 나를 바로 믿는 것이다 라고 답해 주는 거죠. 예수님을 바로 믿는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에 대한 기대감을 갖는 것, 소망 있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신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대감을 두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달란트 비유를 잘 압니다. 예수님께서 달란트를 통하여 비유해 주셨어요. 한 부유한 자가 먼 길을 떠날 때 자신의 집에 종을 3명을 부릅니다. 그리고 한 명에게는 한 달란트, 한 명에게는 두 달란트, 한 명에게는 5달란트. 아마 이 달란트 비유를 여러분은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왜 누구에게는 한 달란트요, 누구에게는 두 달란트요, 누구에게는 5달란트를 주었을까? 거기에는 한 단어가 나오죠. 주인이 각기 종들의 재능을 따라서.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주인은 그 종들의 능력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능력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능력에 걸맞게 달란트를 맡겨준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는 일들은 짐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은 부담이 아닙니다. 우리는 때로 거룩한 부담, 거룩한 짐, 이런 단어들을 씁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기쁨으로 하는 일들이 부담스러울까요? 기쁨으로 하는 일들의 그 즐거움은 그 일의 무게감을 따져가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어느 가정에나 있을 수 있는 이야기를 하나 예를 들겠습니다. 먼 길을 떠난 자녀가 이제 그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 집에서는 그 자녀가 이제 오게 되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 자녀가 집에 오면 모두가 다 기쁨으로 재회할 그 시간이 너무나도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날 아침에 어머니가 몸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몸살이 온 겁니다. 아유, 우리 아들이 오면 이제 맛있는 밥도 해줘야 되고 집도 좀 정돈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 몸살이 났네. 아유, 그냥 내팽개치고 그냥 다음에 오라고 전화할까?
오면 그냥 중국집 음식이나 시켜줄까? 이런 갈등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갈등으로 고민하겠어요? 그 아들을 기다리는 어머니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몸이 부서지더라도, 내 몸이 천근만근이라 할지라도 내 아들을 위해 맛있는 그가 좋아하는 밥을 짓고 그가 집에 와서 편히 쉴 수 있도록 쉴 공간을 만들어주고 집을 정돈해야지 하며 몸을 움직이지 않겠습니까? 그게 정상적인 관계지요. 아들의 기쁨을 어머니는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왜 재능을 따라 달란트를 주었느냐 하는 그 주님의 비밀스러운 표현은, 주인은 종들이 남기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종을 헤아리고 있음을 종들이 아는 것이 기쁨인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인은 한 달란트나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자들이 또 배나 되는 달란트를 남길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남김의 기쁨을 둔 것이 아니라 주인의 마음을 공감하여 주인의 기쁨에 함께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주인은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두 달란트 가진 자나 다섯 달란트 가진 자가 배나 남겨왔다 할지라도 그 남긴 것을 그대로 그들에게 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왜? 그건 관심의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한 달란트 받아온 자는 다시 그 한 달란트를 고스란히 주인에게 주며 이렇게 말하지요. 주인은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다시 말하면 수고하지 않은 데서 불로소득을 거두는 분인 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당신이 내게 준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이런 표현은 주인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표현이죠. 그러자 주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가 나를 그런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서 주인은 더 표독하게 행동합니다. 있는 것도 뺏어다가 더 많이 가진 자에게 보란듯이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의 만족 때문에 신앙생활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기쁨 때문에 믿음생활합니까? 가능하시면 예수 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쁨 때문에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기쁨이 결국은 나의 기쁨이 된다는 거죠. 이 달란트 비유에서 그 주인의 기쁨에 동참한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저들이 수고한 것을 저들이 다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주인님, 내가 두 달란트 받았는데요, 두 달란트는 원전이니까 드리고요, 두 달란트는 내가 수고한 거니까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지도 않습니다. 주인의 마음을 알기 때문이죠. 예수 잘 믿는다는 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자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동안 여러분의 기쁨 때문에 예수님 믿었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주님의 기쁨 때문에 예수 믿고 하나님의 기쁨 때문에 믿음 생활의 승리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기쁨이 여러분들의 하루하루의 평안이 될 수가 있고, 주님의 기쁨이 여러분의 미래에 대한 소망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예수 잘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재능을 하나님을 위해 기쁨으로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재능이 다 있어요. 어떤 분들은 목사님 저는 재능이 없는데요 말하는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재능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은사요 능력입니다. 그것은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것을 가지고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것을 가지고 수고할 때 믿음의 빛이 발하여집니다. 저도 한 예화집을 보고 이 내용을 전하려고 합니다. 치아치노 로시니라고 하는 오페라 작곡가가 있습니다. 그는 1792년에서 1868년도의 사람입니다. 그는 이탈리아의 오페라 작곡가였는데 어느 날 작은 마을에 방문을 해서 그 마을 사람들의 음악적 재능을 테스트해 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노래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 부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로시니의 귀에 번쩍 뜨이는 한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진 여자이었습니다. 그런 이 여자의 목소리가 너무 고와서 노래를 시켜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로시니의 기대와는 다르게 이 여자는 목소리는 좋은데 노래를 잘 못 부릅니다. 일명 음치였습니다. 특히 이 여자는 중간 음인 B플랫 음 외에는 더 이상 다른 음을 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로시니는 생각했습니다. 이 여인의 목소리가 너무 아름다운데 노래를 못하니 애석하긴 한데 어떻게 하면 이 여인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사람들이 듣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는 이 여인의 중간 음밖에 내지 못하는 B플랫 음만을 가지고 곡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노래를 잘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모니가 되어서 노래를 부르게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여인이 원래 노래를 못하는 여인으로 알고 있었는데 B플랫 음절이 나오는 소리는 다 이 여인이 내면서 모든 합창을 하는 사람들과 하모니를 맞추니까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 야, 저 여자가 노래를 못하는 여자인 줄 알았더니 참 잘하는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세계는 이렇게 하모니를 이루는 세계입니다. 나 혼자 잘하는 세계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밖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지 못하는 일에 부담을 가지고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잘하고 있는 일을 기쁨으로 더 잘하려고 할 때 능력이 되어집니다. 자기 몫을 잘 감당해낼 때 그것은 선한 귀감이 되어집니다. 자기의 몫을 남에게 떠넘기지 아니하고 아름다운 헌신으로 섬겨갈 때 그곳에는 하나님의 기쁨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동신의 모든 성도들이 예수 잘 믿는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기대하심을 믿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붙든다면 우리의 기쁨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모든 상황과 여건과 재능과 은사를 통해 몸된 교회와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헌신하며 살려고 한다면 그곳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발하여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문 같지만 여러분에게 당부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예수 잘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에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이 이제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행하심, 하나님이 우리를 행함에 대한 기대하심이 이루어지는 예수 잘 믿는 믿음의 생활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아멘으로 고백하면서 이 8월 한 달 예수 잘 믿는 신앙의 자리에 흔들어짐이 없는 우리 동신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